자, 오늘 아침에는 와키자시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와키자시가 뭐야? 보통 우리가 말하는 일, 우리 한국어로 말하면 대도가 카타나라고 해요. 중도를 와키자시라 합니다. 여러분, 뭐 무사, 일본 무사들이 긴 거 하나 차고 짧은 거 차지요. 왜 짧은 게 필요하냐? 이제 야외에서 전쟁을 할 때는, 전, 결투를 할 때는 긴 거를 쓰지만, 집안에, 일본 집 옛날 보면 천장이 낮아요. 근데 긴 거는 못 씁니다. 왜냐면 천장이 닿아서 칼이 꽂히기 때문에 이 정도가 좋고요. 또 긴 거는 뭐, 예, 불편해서 갖고 다닐 때 실내 들어갔을 때는 긴, 긴 거는 빼놓고 작은 걸 이제 쓰게 하면 돼요. 요거는 저희 이제 고려도검에서 한 육, 칠 년 전에 만든 것 같아요. 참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여기 한번 자개라고 하는데 잘 보십시오. 근데 요즘은 제가 잘 이거 쓰지 않는데, 어, <clears throat> 왜 그런지 뭐 그냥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해볼 것 같아요. 검집도 온나가칠이 아주 은은하고, 자, 요걸 이렇게 빼서 보면 날 길이가 보통 이제 이 와키자시라고 하는 것은 사십오에서 육십 쓰는데, 요것은 와키자시 중에도 좀 긴 오다치라고 합니다. 잘 나오고요. 손잡이는 뭐 이 정도 이십삼이나 되죠. 그래서 이제 와키자시 대회도 일본 사람들을 합니다. 그래서 에도 때는 이제 임진왜란 끝나고 에도 때는 도쿠가와 들어갈 시대에 들어왔을 때는 이게 이제 음, 강무 시대라 그러죠. 그때는 전쟁이 이제 한 이백 년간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긴 거 하나 차고 안에 이제 작은 거 하나 차고 이렇게 신분의 표시를 갖고 다녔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와키자시를 보니까 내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어제 이제 녹이 슬어 가지고 저한테 이제 우리 임현웅 회장님 건데 가져왔는데 공장이 워낙 바쁘니까요. 제가 이제 해결했습니다. 녹임성 비법. 녹이 슬어서 어제 칼에서 빠지지도 않았어요. 네, 공장에 보내면 지금 너무 바쁘니까 어, 제가 이렇게 해결했는데, 비법은 이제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사람은 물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와키자시.